구독은 자유입니다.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간 리셋으로 인해 전능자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마지막에 온 것이죠. 그리고 전에 올렸던 소식으로는 최후의 도시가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능자를 부수러 가는 내용이 언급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라스푸틴이 최대 전력, 일명 풀 파워 상태가 됐고 그것과 관련해서 문양인 세라프 날개라는 문양을 획득하게 됩니다. 어떤 연출이 일어날지는 뭐 그때 봐야 알겠죠. 이제 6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시즌의 시작이 6월 10일이기 때문에 언제쯤 다음 시즌 프리뷰가 나오냐 같은 질문이 올라오는데 이것과 관련해서는 좀 더 시간이 지난 후에 보여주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제야? 저번에 자발라 성우인 랜스 리딕이 데스티니 소식과 관련해서 트위터를 올렸습니다. 그 소식을 또 썸머 게임 페스트 계정이 리트윗을 하면서 떡밥을 던졌죠. 다음 달인 6월 썸머 게임 페스트 일정은 스팀 게임과 관련된 스팀 게임 페스티벌이 6월 9일부터 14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사이버펑크 2077이나 EA가 6월 11일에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다음은 다른 독립된 회사들과 관련된 일정으로 22일에 나온다고 하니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28일에 홈페이지 점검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끝날 수도 있지만 점검 때문에 트위치 프라임 상품이나 다른 일부 사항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하니 만약 관련이 있으시다면 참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 번지넷 소식에서 랜덤 드랍 전설 engram과 관련해서 일부 선봉대 기본 활동 컨텐츠에 무기가 포함이 되지만 일부는 포함이 안 돼 있고 마지막 글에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라고 언급이 되어 있어 이것과 관련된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그것과 관련된 답변은 사라지기 전에 획득해 놓아라는 뜻은 무기 수집가분들에게 한 말이고 결론은 일부 무기는 사라질 것이다 입니다. 일부 무기는 새로운 전투력을 가질 수 있겠지만 어떤 무기들은 그 전투력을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지독한 약속에 대해서도 물어보시는데 10시즌 무기의 최대 전투력을 갖게 될 것이고 다시 등장할 야수의 본능같이 새로 추가될 무기들은 새로운 최대 전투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건 시즌 11 때 무기 UI와 관련돼서 제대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에 무기 밸런싱과 관련된 소식도 전해졌는데 일부 무기는 언급이 안 돼서 질문이 나왔고 답변은 정찰 소총하고 로켓은 시즌 11에서 어떠한 변화도 계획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피드백을 계속 전할 것입니다. 우리가 향후 업데이트라고 한 핸드 캐논 저격총을 제대로 패치했는지 확인하고 싶고 로켓이랑 정찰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점에서 유의하고 있습니다. 장비 유통기한이 생기면서 걸작을 만드는 것과 관련된 질문도 나왔습니다. 그것과 관련된 답변은 걸작 재료와 관련해서 많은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장비가 1년이라는 유통기한이 생기는 만큼 기간이 지나면 사용을 못하게 되는데 그것에 비해 장비 걸작을 만드는 재료가 너무 비싸다고 느끼신다는 이야기를 많이 받았습니다. 다음 시즌인 11시즌부터 도입이 되지만 전투력이 올라가는 시즌은 12시즌이기 때문에 계속 피드백을 해줬으면 좋겠고 이런 피드백을 계속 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즌 정보를 모아놓는 사이트가 등장했습니다. 전부 영어이긴 하지만 engram, sandbox, 무기, 오시리스의 시험 등 카테고리별로 정리를 해놓았기 때문에 쉽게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물론 영어가 부족하면 번역기를 쓰셔야죠. 이번 무기랑 장비 유통기한은 정말 폭발하다 못해 건드면 또 터지는 그런 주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데스티니 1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나온 이유는 역사는 반복되고 있고 플레이어가 투자한 물건과 관련된 시간, 비용 등은 존중받아야 한다는 의견이 올라와서 그렇습니다. 관련된 답변으로는 5년 동안 게임은 많은 변화가 있었고 번진의 소식에 정보가 올라간 순간 우리는 영국 드라마 닥터후처럼 다가올 미래를 예측하지는 못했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데스티니 1 때의 사례는 향후 게임의 발전에 좋은 방향으로 기여했다고 제작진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변화를 싫어한다는 이유와 생각, 피드백 등을 공유해 주신다면 저희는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향후 계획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계속 알려드리고 변경사항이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기가 변경되는 것과 관련돼서 제작진이 게임에 좋은 발전을 준다는 생각하에 이러한 정책을 시행하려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좋은 생각이었는지 나쁜 생각이었는지에 대해서는 미래에 알 수 있겠죠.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